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아멘. 아이스 커피에 얼음을 잔뜩 넣어서 제가 마시는데 종이컵에 믹스커피를 한 잔 타서 어, 내 손에 들고 마셨습니다. 이 믹스커피를 들고 어, 마시는 나의 모습과 아이스 커피에 얼음을 잔뜩 넣어서 마시는 모습 보면서 여러분 뭘 느끼셨습니까? 목마름? 이 아이스 커피에 얼음을 넣어서 음, 마시는 것을 딱 보면 딱 느끼는 게 하나 있을 거예요. 아, 젊구나. 여러분, 젊음의 정의가 뭘까요? 젊은 사람들은 손에 아이스 커피를 들고 다니는 사람입니다. 아이스 커피 속에다가 얼음을 잔뜩 넣어서 어, 걸어가면서도 마시고, 도서관에서도 마시고, 지하철 타면서도 마시고, 버스 안에서도 마시고, 사람들과 교제를 하면서도 마십니다. 왜 젊은 사람들이 이 아이스 커피를 결사적으로 마실까? 그 이유가 과연 뭘까요? 그것은 속에서 열불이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laughs> 왜 속에서 열불이 날까요? 좋은 대학 못 가서 그렇습니다. 왜 열불이 날까요? 좋은 직장 취직을 못해서 그렇습니다. 왜 열불이 날까요? 취직은 했는데 승진을 못해서 그렇습니다. 왜 열불이 날까요? 사업이 잘 안 되면 속에서 열불이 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을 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것 없이 아이스 커피에 얼음을 잔뜩 넣고 어, 얼음 하나씩 예, 빼서 입에다 넣고 와삭 와삭 막 씹어가지고 넘기는 것이 그 아이스 커피에 들어있는 얼음에게 스트레스를 지금 화풀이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사람들이 어, 일생을 살면서 목말라하고 심한 갈증을 어, 느끼게 됩니다. 심한 갈증을 느끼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성공에 목말라하기 때문에 예, 그러는 것입니다. 성공에 목말라하는 사람들이 존재하는 이상 아이스커피의 얼음은 잘 팔리게 예, 될 것입니다. 예, 학생들은 좋은 학교에 입학하는 것을 아주 갈급하게 생각하고 좋은 학교로 가면은 마치 와삭와삭 얼음을 씹어 먹는 것처럼 개운하고 시원함을 느낍니다. 직장인들은 직장에 취직해서 승진해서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면은 마치 얼음을 씹어 어, 삼키게 되면은 입안이 얼얼하고 예, 창자까지 시원한 느낌이 든 것처럼 회사에 취직해서 승진하면 창자까지 시원하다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사업가들은 사업에 성공하면은 창자까지 시원하다라는 느낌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지금 성공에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아주 성공에 갈급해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난의 굶주림을 벗어나려고 열심히 살아서 경제 성장을 이루어 잘 먹고 잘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우리 교인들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거의 비만입니다. 거의 배 둘레 햄입니다. 딴 데서 먹을 것도 없습니다. 내 주변에 전부 다 햄으로 가득 차가지고. 왜 그럴까요? 가난해서 못 먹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부유해서 먹을 것이 너무 풍성해서 경제 성장을 이룬 결과의 예, 결과물입니다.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합니다. 도서관에서, 집에서 불이 예, 꺼지지 않을 정도로 얼마나 열심히 공부를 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박사도 되고 교수도 되고 판검사도 되고 장관도 되고 국회의원도 됩니다. 국민들이 공산주의는 싫어요. 독재는 싫어요. 그래서 민주화 운동을 했습니다. 민주화를 이루었습니다. 전 세계적 미국보다 더 민주화가 잘 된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세계적으로 없습니다. 그런데 경제적으로, 지식적으로, 정치적으로 모든 것이 부족하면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행복하십니까? 옆 사람에게 물어볼까요? 행복하십니까? 시작.
행복하냐고 물어보면 행복하다고 대답하는 사람 찾기가 너무 힘듭니다. 경제적인 성장이, 세상 지식이, 민주화가 우리 인간의 목마름의 갈증을 해결해 줄 수 있다고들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이 자라서 좋은 학교 가고 좋은, 좋은 직장 가고 좋은 사람 만나서 좋은 에, 사업을 해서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이 구비돼서 어, 살면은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다 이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이 에, 행복하냐 물어보면은 행복하다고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 배고플 때 먹고 죽은 귀신 때깔도 좋다고 어, 실컷 먹어나 왔으면 좋겠다, 버리고 계시지 그러잖아요. 저 묻겠습니다. 배 둘레임 여러 번 묻겠습니다. 행복하신가요? 배가 튀어나오니까? 무식은 당하기 때문에 배워서 남주냐? 배우자. 그래서 많은 지식을 배워서 거의 요즘 시대 사람들은 대졸 출신들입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석사, 박사. 그런데 행복해야 되지 않습니까? 왜? 굶주림 때문에 불행하다. 지식 없어서 불행하다. 자유가 없어서 불행하다. 그런데 물질도 지식도 자유도 다 가졌어. 행복할까요? 옆사람 배를 살짝 보면서 배 튀어나온 사람을 향해서 한번 봐보세요. 행복하십니까? 배 튀어나오도록 밥을 먹었으니 행복하십니까? 그리고 대학 졸업했으니 행복하십니까? 교수님은 대학교 교수니까 행복하십니까? 판검사, 변호사가 있으니까 행복하십니까? 그리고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가졌으니 행복하십니까? 행복을 찾아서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경제, 지식, 자유를 다 찾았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없습니다. 우울증 걸리고 정신적 시달리고 공황장애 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든 걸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불행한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근본적인 것이 해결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이 죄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과 단절됨으로 영혼의 목마름은 자유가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영혼의 목마름은 지식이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영혼의 목마름은 경제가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영혼의 목마름은 분배의 원칙으로 나눔이 해결해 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도 나라님도 그 누구도 우리 인간의 근본적인 영적인 문제에 만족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목마름으로 인하여서 예, 갈증을 겪고 고통받고 괴로워하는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초청을 합니다. 목마름에 갈증을 내가 해결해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게 지구 역사에 영적 목마름의 갈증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밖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서서 외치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참 예수님이 희한, 희한하신 분이세요? 아니, 사막에, 광야에, 이스라엘에 물통 수백 통을 갖다 놓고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와서 마시라, 갈증을 해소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예수님 옆에 물 한 방울도 없었습니다. 물 한 통도 없었습니다. 아이스 커피도 없었습니다. 물론 얼음도 안 넣어놨습니다. 그런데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와서 마시라, 이렇게 영혼들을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를 믿는 자는 성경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오라 초청하고 있는데 육신의 문제로 목말라서 고통받고 있다, 정신적으로 번민하고 고통 중에 있다면, 죄짐에 눌려서 고통받고 있다면, 죽음의 문제로 두려움에 있다면, 영적으로 고민하고 방황하는 사람이 있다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오라. 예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예수님께서 영적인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고 진정한 평안과 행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모습 이대로, 비참한 모습 그대로, 죄 짓는 모습 그대로, 방황하는 모습 그대로, 고통받는 그 모습 그대로 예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은 예수님이 해결해 준다고 약속했습니다. 한 모금만 마셔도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성경 구절 한 절만 믿어버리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예수님의 생수를 마시라, 이렇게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그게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목이 말라야 됩니다. 생수를 마시려면 자기가 목마르구나 깨달아야 됩니다. 목이 마려야지 생수를 찾습니다. 나는 정말 갈급합니다. 목이 마릅니다. 갈증이 일어납니다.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생수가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주님 앞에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말하죠. 예수님은 목마르지 않는 자를 초청하는 것이 아니에요. 목마른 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서 와서 마시라. 누가 예수님 필요할까요? 예수님 필요한 사람이 누굴까요? 목마름의 갈증 때문에 견딜 수 없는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주님께 와라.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 백성이 돼서 성산교회 다니고 있는데 이런 영적인 목마름에 대한 갈증이 너무 괴롭고 너무 고통스럽다. 주님 만나셔야 됩니다.
주님 앞에 오셔야 됩니다. 영적 목마름이 해결한 길은 물질로 안 됩니다. 지식으로 안 됩니다. 출세로 안 됩니다. 자유가 안 됩니다. 독재도 안 됩니다. 공산주의도 안 됩니다. 어떤 자본주의도 안 되는 거예요. 사회주의도 안 되는 거예요. 혁명도 안 되는 거예요. 어떤 개혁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그 어떤 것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오직 내 영혼의 주인 되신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목마름의 갈증을 절대로 해결, 목마름의 갈증이 해결 안 되니까 사람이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그때부터 전쟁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죄와 저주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영혼의 목마름의 갈증을 해소시켜 주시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예수님만이 내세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영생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영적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초청의 부르심에 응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오면 예수님께서 어떤 복을 주시냐, 어떤 죄, 여기 나오잖아요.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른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우리가 예수 믿으면 죄 때문에 불행하고 죄 때문에 저주받고 죄 때문에 심판받고 죄 때문에 지옥 가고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목마름을 갖게 되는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순간 어떤 죄를 졌다 할지라도 나는 목마릅니다. 나는 영적인 갈급함이 있습니다. 고통이 있습니다. 세상 것으로 해결이 안 됩니다. 물질로도 안 됩니다. 부경화를 다 누렸는데도 안 됩니다 라고 할 때 주님 앞에 나오면 주님의 십자가의 이 놀라운 구속의 보혈로 죄를 씻어주는 순간 이렇게 말합니다. 죄에서 해방시켜 줄 것이다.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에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죄를 썼다 할지라도 바로 해방이 된 것처럼 죄와 저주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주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죄인이었는데 예수 보혈을 믿는 순간 내가 너를 의인이라고 칭해 줄 거야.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죄 때문에 저주받고 죄 때문에 영적 목마름을 갖게 됐는데 그 영적 이 목마름을 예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은 예수님은 영적 목마름의 갈증을 해결해 주는데 그것이 바로 죄 문제가 해결되고 죄에서 해방받고 죄인이었는데 의인이라고 쳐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내세에 어떤 잘못했다 할지라도 심판을 받지 않는다. 심판을 면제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저를 믿지 아니한 자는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하였으므로 심판을 받은 것이라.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영원한 사망, 영원한 지옥에 가야 되는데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생명으로 옮겨주신 것입니다. 이 세상 떠나가는 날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천국을 우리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 떠나간 날 영생을 보장해 주셨다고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요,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요. 이 사실을 믿는 순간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어떻게 이 놀라운 죄, 죄에서 해방받고 죄인이 의인되고 심판 면제받고 영생 얻고 영원한 생명이 보장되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어떻게 경험할 수 있느냐? 그것은 예수님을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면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부자관계가 형성됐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천국을 상속을 시켜주는 상속권자로 세워주는 게 바로 권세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영접하는 거예요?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사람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구원이 쉽고 간단하고, 그러면 예수 안 믿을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에 구원을 선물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물은 내가 갖고 싶어서 갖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일방적으로 주는 것이 선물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었나니 이것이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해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간이 힘들어하고 고통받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육신적인 목마름도, 정신적인 고통의 목마름도, 영적인 목마름의 고통을 영혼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죄사함받고 구원받아 새 사람이 되면 은혜와 평강을 주시고 우리 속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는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준다고 이렇게 약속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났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무엇을 위해서, 무엇을 쫓아서 살았습니까? 나도 멋진 성공된 인생을 살겠다고 열심히 공부하지 않았습니까? 나도 이 세상에서 최고 행복을 누리겠다고 최선을 다해서 공부해서 좋은 직장 다니고 있지는 않습니까? 대학 때 최루탄에 맞아가면서 나는 독재는 공산주의는 싫어요, 자유를 주세요 해가지고 예, 우리 예, 얼마나 데모를 하고 시위하고 그랬습니까? 그런데 여러분이 원하는 걸 다 가졌습니다. 원하지 않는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 땅에서 추구하고자 하는 모든 것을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다 소유했습니다. 행복하던가요? 과거의 역사는, 과거의 실패는 돌이켜서 아, 이거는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나한테 행복이 오지 않는 것은 또 다른 것이 있구나, 이걸 깨달아야 돼. 이걸 지혜라고 그러는 거예요. 앞으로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똑같이 역사가 되풀이되듯이 여러분 인생이 되풀이될 겁니다. 이 말씀을 그렇게 들어도 미련하니까, 무지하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 그러면, 그래도 열심히 공부해야 돼, 열심히 돈 벌어야 돼, 열심히 출세해야 돼, 열심히 자유를 찾아야 돼, 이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십 년, 이십 년 지나서 또 불행과 고통 속에서 괴로워하고 정신병이 걸리고 우울증 걸리고 공황장애 걸리면서, 그럼 또 목사들이 찾아가가지고 그것은 진정한 행복이 아니야, 진정한 목마름의 해결은 세상 것으로 되지 않아. 왜냐? 육신적인 욕구를 채우기 위한 물질을, 혼적인 욕구를 채우기 위한, 채우기 위한 지식을, 그리고 이 땅에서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독립을 찾아도, 찾아도 아, 그거는 행복하지 못했죠? 여러분 앞으로도 행복하지 못할 겁니다. 왜냐? 또 하나의 목마름인데 영적인 목마름입니다. 육신의 양식은 물질이고 음식이고, 혼적인 양식은 지식이고, 영혼의 양식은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지는 건데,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내 영혼에 안 채우고 그 속에다가 인본주의, 세속적인 거, 물질, 명예, 쾌락, 성공지향적인 이것을 채우면 채울수록 마치 바닷물을 마시면 마실수록 더 갈증이 심한 것처럼, 여러분 대리 대보세요. 과장, 부장, 상무, 전무, 사장, 회장 돼보세요. 나는 변호사, 검사, 판사, 최고의 리더의 대통령 돼보세요. 그래서 우울증 걸리나요? 그래서 자살하나요? 경제인들이, 정치인들이, 대통령도 자살해요. 시장도 자살해요. 국회의원도 자살해요. 왜 그럴까요? 어렸을 때도 오십 년, 육십 년 동안 싸웠습니다. 성공지향적으로 이루었습니다. 행복한가요? 행복하는데 나 너무 행복해. 죽어버려요. 이런 미친놈이 어디겠어요? 다 가졌는데 불행해서 그런 거예요. 아, 인간의 근본 원인은 영적으로 하나님 만나서 만나지 못해서 그러구나. 나는 부정적이고 비판적이고 이런 이유가 뭐냐? 하나님 만난 적이 없었구나. 나는 교인인데 이론적으로 교회를 다니지 진짜로 주님을 영접한 적이 없구나 생각하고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영접해서 죄사함을 의롭게 돼서 예수님 주시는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는, 그래서 인생은 이런 거야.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런 거야. 행복이 이런 거야. 그리고 그런 간증 한번 멋지게 하다가 이 세상 떠나야지. 난 다 알아. 예수 알아. 복음 알아. 알아서 어떤 능력이 나타났는데. 그렇지 않겠어요? 왜 우리가 교회를 이게 오래 다닐 수 있는 줄 아세요? 믿음이 있어서 다니는 게 아니에요. 대부분 내가 믿음이 있어서 교회를 다니는데 믿음이 있어서 교회를 다니는 게 아니고 교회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다니다가 많은 경험에 의해서 교회를 다니는 것이지. 그러니까 내 나이가 쌓이잖아요. 그러면 경험이 쌓여요. 경험이 쌓이잖아요. 그럼 말씀하고 전혀 관계없이 주관적 체험을 가지고 주관적인 것을 가지고 믿음인 것처럼 착각해서 사람 앞에 장난을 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모르니까 그걸 그대로 믿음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해요. 나이가 쌓이면 경험이 쌓이고 경험이 쌓이면 그걸로 신앙생활을 해버린다는 거야. 나이가 쌓이면 뭐가 쌓여요? 경험이 쌓여요. 경험이 쌓이면 그게 뭔 줄 알아요? 믿음인 줄 알아요. 그걸로 써먹고 살아가는 거야. 그래서 예수 믿고 있는 줄 알아. 근데 자기가 자기한테 속은 거예요. 이걸 주관적 체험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육신적인 목마름을 겪고 있습니까? 정신적인 목마름을 겪고 있습니까? 자유에 대한 목마름을 갖고 있습니까? 영적인 목마름을, 타는 목마름을 겪고 있습니까? 천구백칠십 년대 공, 독재가 성행할 때 대학생들 들고 일어났잖아요. 타는 목마름. 나는 목마르다. 뭐가 목마르냐? 자유가. 그래서 타는 목마름, 최초에 천구백칠십 년대 군사정권 때 이런, 예, 대학생들이 세계에서 데모함으로 일어난 것들 아닙니까? 그 자유를 찾아서 타는 목마름 해결됐어요. 아무리 무식하고 멍청해도 지난날의 과거를 돌이켜보면서 어? 내가 가진 거 없을 때 가졌는데 왜 목마르지? 내가 무식했을 때 배웠는데 왜 목마르지? 왜 자유를 가졌는데 목마르지? 아! 뭐가 또 있는 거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사람이 한 번 사기를 당하잖아요. 그럴 수 있는 거예요. 두 번 사기를 당하잖아요. 멍청한 놈이야. 세 번 사기를 당하잖아요. 공범이야. 미련한 인생을 살지 말고 지혜로운 인생, 행복한 인생, 목마르거든 누구든지 예수께 와라. 예수님 믿는 자는 조건이 있어요. 목마른 자, 믿는 자는 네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생수의 강, 생명수 강이 여러분에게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생, 성령의 생수를 우리 속에 허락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의 속이 생명수 되시는 주님을 인하여 모든 목마름의 갈증이 사라지도록 시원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근심, 걱정, 염려들 다 주님께 내려놓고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만 믿고 의지하여 행복한 삶, 만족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목마름, 정신적인 목마름, 자유의 목마름, 영적인 목마름을 가지고 있는 자가 있거든 주님께 나와 주님을 영접하여 죄사함 받고 의롭게 돼서 생수, 생명수의 강이 속에서 넘쳐나도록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